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줄듯말듯 쌔끈한 그녀. 쌔끈하다. 세련되고 끝내준다. 만약 쌔끈한 여자가 남자를 꼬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그 남자도 여자에게 마음이 있다면 눈웃음 하나면 됩니다. 중년 모텔 칠백칠 호. 그러나 아무리 강큰 여자들도 이렇게 하긴 쉽지 않죠. 섹시한 여자들을 바라보는 눈들은 때때로 저 여자는 당연히 남자가 있을 거야 하고 지레 짐작하는 경우가 있어서 외롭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런 여자는 자기가 맛보고 싶은 남자가 눈앞에 알짱거린다면 어떻게 움직일까요? 상대가 만만하다면 한 큐에 끝내겠죠. 그러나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면 다른 여자들처럼 마음속에 정화수도 넣고 기본 치성을 드리게 됩니다. 물론 무당 불러서 작두 타야 할 만큼 병든 짝사랑이 아니라면 말입니다. 첫 번째 방법의 한 큐에 끝내는 경우 아무리 쌔끈한 여자라고 해도 오질나게 급한 성격의 여자이거나 한동안 굶었을 때 나오는 행동이죠. 이때도 기본적인 계산은 해봅니다. 눈에 들어온 먹잇감이 적어도 내가 소화시키는데 위험하지 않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움직이는 거죠. 남자에 대해서 정말 잘하는 여자이거나 거절을 당해도 멘탈이 나가지 않는 여자입니다. 쉽게 몸을 굴리는 여자나 아무데나 막 들이대는 여자와는 또 다른 것이죠. 자존감은 있는 여자니까요. 자기 눈에 안 차는 남자는 아무리 많아도 거들떠도 안 보는 여자. 상대 남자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백 퍼센트입니다. 술 좋아하는 남자가 여자도 좋아한다는 것은 진리죠. 그런 남자는 여자와의 잠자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여자와 함께 마시는 그 술자리의 분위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술이 취하면 당연한 것처럼 모텔도 쉽게 가게 되죠. 처음 남자에게 연락을 취할 때 머리가 있는 여자라면 최대한 조신하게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첫인상은 중요하니까요. 얌전하게 문자든 전화든 메시지를 보내죠. 시간 괜찮으실 때 차 한잔 하심이 어떠실까요? 그리고 커피숍이나 음식점에서 주말 저녁을 이용해 만납니다. 분명한 것은 처음부터 술집이 아니라는 점이죠. 그리고는 먼저 약속 장소에 나와서 입구가 잘 보이는 위치에 앉아 기다리다가 약속 장소에 들어서는 그놈의 차림새를 훑어봅니다. 평상시보다 신경을 좀 쓴 분위기라면 뭔가를 기대하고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날은 잔칫날입니다. 차려진 밥상이죠. 그러나 평상시의 그 모습 그대로라면 잠시 더 살펴보아야 합니다. 쭈뼛거리며 앞자리에 앉은 그놈에게 가벼운 인사를 건넵니다.
이렇게 날씨 좋은 주말에 밖에서 뵈니 더 멋지시네요. 호호호. 그놈이 멋쩍게 웃습니다. 무슨 하실 말씀이 있으신지. 에이, 식사부터 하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식사를 하면서 슬그머니 호구조사도 해보고 취미도 한 번 더 물어보고 그리고 농담도 한마디 살살 던져봅니다. 그리고는 별일 아닌 양 한마디 덧붙이죠. 바쁘신 거 아니시면 오늘은 몇 시간만 제 친구 좀 해주세요. 저 요즘 외롭거든요. 하고 귓가를 나긋나긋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저녁 식사가 끝나갈 때쯤이면 분위기가 많이 부드러워지죠. 새끈하기는 하지만 평범한 아줌마이고 특별한 용건이 없다는 것을 알고 나면 남자도 슬슬 편안한 분위기가 되죠. 분위기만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남자의 머릿속에는 이미 다른 꿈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바로 어부의 꿈입니다. 눈앞에서 새끈한 인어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대고 있으니 할 수만 있다면 투망이라도 한번 던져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되죠. 아니, 노인과 바다에서처럼 며칠 몇 날을 걸려서라도 이것을 잡아 끌어안고 뒹굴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남자는 여자의 낚싯바늘이 자신의 코앞에서 살랑거리고 있다는 것은 꿈에도 모르죠. 낚시는 남자만 하는 줄 압니다. 그렇게 대화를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몸이 자꾸 테이블 앞쪽으로 기울어집니다. 거기까지면 이미 게임은 끝났습니다. 남자는 그녀의 새빨간 입술에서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여자의 도톰한 입술과 남자의 본능이 박자를 이루어 일렁거리기 시작합니다. 남자는 알 수 없는 갈증을 느끼며 가벼운 맥주 한 잔을 제안하죠. 하지만 이쯤에서 여자는 이 잔치상을 살짝 밀어놓고 싶어집니다. 오늘은 영 구미가 당기지 않습니다. 중년의 사랑이었습니다.